말씀드렸잖아요. 이 자료 선착순으로 보내드립니다. 지금 카톡방 찾아오시느라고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지금 문자부터 빨리 보내세요. 문자 백 원입니다. 빨리 보내셔서 문자 보내심과 동시에 자료 확보되는 겁니다. 지금 자료를 확보해야 내일도 상한가 종목, 이런 상한가 종목 잡으실 수 있는 거잖아요. 상한가 종목 안 잡으실 거예요? 지금 문자 보내서 상한가 종목 잡을 수 있고 교육 받을 수 있고 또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에이에스 받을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왜 놓치세요? 샵 삼구팔구 번으로 빨리 문자 보내셔서 노란톡 국민톡 어떻게 참여해? 빨리 자료 보내줘. 나 오늘 부광약품 같은 종목, 이런 부광약품 같은 종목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는데 거래대금이 천억이 넘겼어. 그래서 나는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저런 종목에 대해서 교육 좀 해줘봐. 나 수익 좀 나게 해줘봐. 보여드릴게요 한번. 어, 진 매트릭스 어때요? 진 매트릭스 같은 경우에 아래 꼬리 달고 내려올 때 어제 야간 교육도 뭡니까? 음봉이 떨어질 때 돌리는 관점에서의 편입 구간이 어디가 설정되는지. 근데 이런 종목을 시가총액도 요만한 종목을 이런 종목을 막 살 거예요. 매직 시그널의 매수 신호가 나와야 되는데 그 매직 시그널의 매수 신호는 기울기에 있다. 그 부분 말씀드렸고 거기에 거래량이 터져준다면, 거래량이 천억 수준까지 터져주면 이거는 뭐 시장 관심이 다 집중되는 거예요. 이천이백 개 종목에서 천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지는 종목이 하루에 열 종목 전후였어요. 지금 한 삼십 종목 나옵니다. 그 와중에서 상한가까지 들어갈 수 있는 힘이 있는 종목, 이걸 분봉으로 놓고 보면은 이런 흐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개장 초에 밋밋했던 흐름에서 그 갑자기 열한 시 넘어서 빰빰빰빰빰 오 분 봉입니다. 충분히 오 분, 십 분 동안 잡을 수 있는 공간이란 말이에요. 상한가 이탈돼 무너져 전량 차익 실현이지. 어떻게? 상한가의 절반 이상, 그리고 나서 상한가 이탈돼서 삼 퍼센트 밀리면 전부 전량 차익 실현. 이러한 정형화된 패턴의 교육을 여러분들께 단계별로 해드리고 있잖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모트렉스. 예? 모트렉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스마트카 렐풍이 불러서 응? 오늘 테마가 불어서 그 테마 속에서 어떻게 됩니까? 변형 상승 잉태 확인형, 변형 상승 잉태 확인형, 혹은 이 흐름 속에서 밀려 내려오다가 결과적으로 초대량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어떻게 영선 위쪽에 크로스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 속에 흐름. 이 종목 오늘 마찬가지로 개장 초부터 거래량이 빵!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흐름 밀려 떨어지면 차익 실현 부분, 이 부분을 장중 내내 여러분들께 무슨 뭐 실시간 무슨 야구 중계 하나? 계속 동영상 편집해서 또 장중에는 노란톡 국민톡에 예? 윤정두가 삼고초려해서 모셔온 분이 거기서 딱 지키고 여러분들 교육해드리고 이런 종목군들의 흐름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근데 이런 종목군들을 놓치면 되겠어요? 교육을 놓치면 되겠냐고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보다 먼저 선배로 들어와 계신 분께서 먼저 말씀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밋밋해 보이죠? 이 꼬리가 안 보이잖아요. 화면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꼬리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기준은 요 흐름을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 절반 라인을 돌리는 흐름, 캔들의 기본적인 역할이죠. 거래량 수반되면서의 절반 돌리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 꼬리까지면 이게 이십 퍼센트의 수익입니다. 이 이십 퍼센트 수익을 윤정두가 와 이거 이십 퍼센트 수익 납니다 이럽니까? 아니지. 여러분들보다 노란톡 국민톡 먼저 들어와 계신 분께서 자 대표님 움직이네요. 움직이네요. 어떻게 오 분봉에서 빵빵 치고 가네요. 빵빵 치고 가는데 거래량 수반되네요. 매직 시그널 매수세 팡팡 나오네요. 기울기가 확 꺾이네요. 저 두 번이나 차익 실현했어요. 이런 종목을 펀더멘탈상으로 들어갑니까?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죠. 이 교육 안 받으실 거예요? 온라인상에서 막 두 시간씩 해드리고 장중 내내 교육해드리는데 무료로 이 무료 자료를 안 받으실 거냐고 빨리 샵 삼구팔구로 문자부터 보내시라고. 백 원이니까 문자 빨리 보내셔서 이런 종목군들 어떤 거 씨젠 같은 종목 최고점에서 랩지노믹스 최고점에서 지노믹트리 최고점에서 다들 차익 실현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종목군들 다 오픈해드렸잖아요. 다. 한진칼 같은 경우 계속 말씀드릴 거고. 응? 이런 종목군들 보실까요? 자, 씨젠. 계속 씨젠. 씨젠, 씨젠, 씨젠이에요. 그러면서 오 분봉, 오 분봉 같은 경우 오늘 개장초에 어때요? 개파락이 나옵니다. 여기서 끝났던 종목이 개파락이 나와요. 윤정두의 예언처럼 상한가 진입을 했더라도 이런 종목은 절반 이상 차익 실현하셔야 됩니다. 제발 절반 이상 차익 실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날 시초가가 어디서 생성되든지 이, 삼 퍼센트 밀리면 전량 차익 실현하셔야 됩니다. 오늘 기준에서 시장 분명하게 강세를 띌 겁니다. 다만 보험을 든다 생각하시고 이런 종목을 사신다면 시가총액 조단위인 종목 씨젠 정도는 보실 수는 있습니다. 대신에 요만큼만 사시고 아이 뭐 삼성전자 뭐 있어 시장도 힘든데 이거 다 정리해서 그냥 나 이거 한번 사볼까, 큰일 난다 말씀드렸잖아요. 아이티주가 아닌 다른 종목이면은 다른 종목은 정리를 하셔서 아이티주를 사시면 되는 건데 그것도 아이티 극대형주. 근데 그걸 팔아서 이거 씨젠 와 좋아요. 뭘 좋아. 결국은 박살이지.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거래량, 기준 거래량이 터져주고 이 전체 기준 거래량 거래대금이 오늘 일조 삼천억이란 말이에요. 일조 삼천억이면 최고점의 기준이라는 신호를 드렸죠. 지금은 일조 넘어가면 이제 고점으로 인식을 하셔야 돼요. 예전에는 신라젠이 이조 이상의 거래대금도 터졌지만 그게 정점이었죠. 결론은 오늘 긴 꼬리 차익 실현 못해서 아이고 어떻게 하지, 아이고 어떻게 하지. 윤정두는 교육 다 해드리고 동영상 교육 다 해드리고 장중에 그냥 노란톡 국민톡에서 여러분 얼른 오세요. 자, 씨젠의 전략은 이렇습니다. 시가총액 조단위 종목에 윗꼬리가 달립니다. 거래대금이 일조 삼천억씩 지금 현재 기준에 일조 이상 터질 수 있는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이것은 아닙니다. 왜? 주변 증시의 흐름 그리고 글로벌 중앙 정부 당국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대책, 이런 부분이 씨젠의 흐름을 꺾어 놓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은 빠르게 대처를 해서 빠르게 차익 실현을 하셔야죠. 왜 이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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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놓쳐요? 이거를 씨젠의 일봉 차트 이 고점을 왜 놓치시냐고. 이렇게 되면 이게 뭡니까? 음봉의 윗꼬리는 음봉 전체라고 그랬죠. 음봉 전체. 예? 색깔 잘 빨간색으로 하지만 음봉 전체. 그럼 뭐예요? 하락 장악형이라는 거예요. 하락 장악형 그대로 꺾어지는 거예요. 이런 데서 분명히 매수 사인을 여러분들께 교육을 통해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설정을 해드렸으면 무료로 교육받고 수익 내고 주봉에서 목표주가 설정 범위 다 올라왔으면 차익 실현하고 나와야지. 월봉의 기준에서 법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일반적인 일반적인 범위에서의 개별 목표주가와 그리고 공격적인 범위의 목표주가 설정 범위도 교육을 해드렸죠. 그렇게 해서 나는 중장기로 볼 거야. 그러면 중장기 기준으로 해서 잡아드렸고 차익 실현 범위 잡아드렸고 이거를 놓칩니까? 이 거래량의 이 매직 시그널 속에서 안 되죠. 나머지 종목 다 마찬가지예요. 안 보여드렸냐고. 랩지노믹스 이런 종목군들 전부 여러분들께 우와! 이 긴 꼬리를 왜 못 잘라내요? 교육을 안 받으시니까. 무료 교육이라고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 윤정두가 수익률 대회 일곱 차례 우승하고 책 열한 권 쓰고 증권사 임직원분들, 예? 전 증권사 다 들어가서 교육하고 대학 가서 강의하고 칠천육백팔십일 퍼센트 십 주 만에 세계 기록으로 수익률 대회 실전투자대회 우승하고 파생 실전대회 두 번 우승하고 총 일곱 번 우승하고 매직 시그널 나오는 종목에 대한 대처 방안에 대해서 쫙쫙쫙 잡아들여서 수익 다 내드리는데 이걸 놓쳐요? 이거를 이런 종목을 교육만 받으면 다 매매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다 놓칩니까? 이거 얼마나 좋아요, 이거. 오늘 같은 날 차익 실현 얼마나 하기 좋습니까? 지나고 나니까 안타까워요. 나는 잘 사. 근데 꼭 고점을 놓쳐. 왜 그럴까요? 채널 돌리지 마시라는 얘기가 그거예요. 야, 이 종목이요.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뉴스 보고 떠드는 내용에 왜 귀를 다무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꺾여 내려올 때 아니 씨젠이 뭐를 어쩌고 뭐를 어쩌고 뭐를 어쩌고 뉴스죠. 공시 나왔나? 뉴스지?
그걸 가지고 아 이거 더 갈 거야, 더 갈 거야, 더 갈 거야. 왜? 글로벌 시장에 코로나 바이러스 어쩌고 저쩌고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예요. 금융시장하고 이제 별개예요. 경기부양책을 얼마나 해주느냐. 그걸 안 해주니까 실망에 찬 매물이 터져나왔고 그냥 정부 당국에서 다 전 세계 어디나 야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 재정 튼튼해. 재정 튼튼하니까 이거 내가 다 보조하고 이거 행정 열심히 잘 방어해서 이제는 더 이상 확산 안 되게 하고 열심히 할게. 신약이 나와야만 잠잠해진다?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금융시장에 있어서는 엄청난 호재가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뭐가 유동성이 공급되는 게. 그 부분이 중장기적으로 놓고 볼 때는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의 공포, 패닉 상태는 벗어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런 흐름을 바탕으로 해서 야 이제는 그렇다면 이런 쪽이 좀 무너질 수 있겠다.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겠다. 실체는 사실상 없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주구장창 갖고 있는 거야. 장중에 윤정두와 함께 했다면 노란톡에 국민톡에 자료받고 공부해서 같이 계셨다면 오늘 같은 날 셀트리온 같은 종목, 음? 그런 종목에서도 수익을 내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같은 종목에서도 수익을 내고 삼성전기 같은 종목에서 수익 내고 시가총액이나 작아요? 어마어마한 거 아닙니까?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열한 시에 움직임이 나오면 여러분들 선배들은 여기서 다 수익 나고 다 빠져나가는데 이때 돼서 얘는 왜 가요? 꼬리 달렸는데도 얘는 왜 가요? 시초가가 여기고 바닥이 여기라면 꼬리가 이만큼 위에서 달리는데도 얘는 왜 가요? 상승이네? 교육 안 받으실 거예요? 교육 받아서 좀 하시라는 거 교육 받아서. 한진칼의 흐름도 오늘 도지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될까? 매집이 엄청난데, 어, 매직 시그널 완전히 꺾였는데 얘는 그냥 그렇게 보는 심리로 보는 기술적 분석의 종목이 아니잖아요. 한진칼은. 또 한진 어때요? 한진. 우와! 변형 샛별형이 떴네. 장악형이 떴네. 이거 다 교육 받아야죠. 이거 창피해서 안 갖고 나오려고 그랬다 그랬잖아요. 기존에도. 예? 왜? 거래대금이 백억, 이백억 뿐이 안 돼. 그래서 거래대금이 월등해져야만 방송용으로 나 갖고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교육용으로. 백억 분이 안 되는데도 시가총액은 그래도 오천억 수준이 되니까. 그리고 누구나가 아는 그룹주니까 조심스럽게 교육용으로 갖고 나왔는데 거래대금 없으면 여러분들이 쳐다도 보면 안 되는 거예요. 하루 거래대금 백억? 이거는 창피한 거 어디 가서. 그런 종목을 누가 매집한다 해서 얘기하면 혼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한진 말고 소형주를 가지고 그런 얘기를 한다면. 자, 이런 자료들을 여러분들은 다 받으셔야 돼. 시간 없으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그냥. 중간에 한번 이게 설명해 드렸는데 넘어갈게요. 이거 뭐냐면은요. 다우지수 보여드렸어요. 어제. 어제입니다. 어제. 어제 이렇게 딱 박스 쳐서 보여드렸는데, 예? 이건데. 이게 지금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까 보여드린 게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이렇게 돼버렸어. 근데 윤정두는 <laughs> 하고 나와가지고 개장 전부터 그냥 막 동영상 만들어가지고 노란톡 국민톡에 막 뿌리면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시장 끝내주기 좋을 겁니다. 지금 미국장이 빠진 거는요, 주사 놔달라고, 어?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점도 있겠지만은 그로 인한 경기 둔화에 대해서 경기 부양책을 내달라고. 근데 요만큼 내주니까 약 올라서 에이 싫어 하고 투매가 나왔다고. 그런데 시장이 안정화가 되기 시작했다고. 각국 정부에서 중앙정부에서 그냥 막 야 해줄게 해줄게 걱정하지 마. 야 금융시장 패닉에 빠지지 마. 우리나라 공매도도 어이구 걱정하지 마. 추경할 건데 걱정하지 마. 금리 아 지난달에 안 내렸으니까 삼월달에 한번 만져볼 수 있어. 걱정하지 마. 경기 개인자나 살려낼 수 있어. 걱정하지 마. 그 분위기에서의 흐름인데 뭐가 무섭냐는 거예요. 야간 선물 어제 급락, 오늘은 급반등. 그런 흐름 속에서 호주도 움직이고 일본 니케이 같은 경우 이 그림을 보여드린 거예요. 이 그림을. 아직까지는 저점이 살아있네요. 오 퍼센트 하락률 저기서도 나왔습니다. 걱정 마세요 하고 어제. 그러고 나서 흐름이 어때요? 오늘 망치형이 떴네. 망치형이 떴네. 이거 안 배우실 거냐고 이 망치형을. 이 바닥에서 뜨는 망치가 얼마나 무서운 건데. 월봉 기준도 보여드렸죠. 우리나라랑 다르다. 엄청나게 강한 흐름이다. 아직까지의 기준에서는 윗꼬리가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망치형이 떴네. 망치형이 뜨면 막 그냥 돌리네. 안 배우실 거예요. 이거 정확하게 정상적으로. 이 자료들 이거 뭐예요? 달러 인덱스 어저께입니다. 어저께. 걱정하지 마세요. 급락 나왔어? 걱정하지 마세요. 달러 인덱스에 대해서 문제 없습니다. 예? 문제가 생기려면 달러 인덱스 여섯 개 통화에 대한 달러 지수가 문제가 생겨야 됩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다 설명드렸잖아요. 그러고 나서 씨알비 차트, 환율 차트 다 보여드렸죠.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돼 있나요? 원화 가치가 지금 훼손돼 있나? 원화 가치가 훼손돼 있어요? 지금 문제가 돼 있어. 뭐 천이백 원이 뭐 어쩌라고. 참나. 이거를 한 시간 아니 일박 이일도 설명드릴 수 있어요. 온라인상에서 그래서 교육해드리는 거예요. 오늘 온라인 교육 안 들어오실 거예요? 내일 상한가 안 잡아낼 거예요? 내일 상한가가 일조 이상짜리 종목에서 나와준다면 더더욱 행복할 거 아닙니까? 내일 내 종목 좋은 종목 정리해서 씨젠 사실 거예요? 지금 빨리 여러분들이 오늘 온라인 무료 교육 지금 나가고 있잖아요. 신의 영역, 시황을 윤정두가 논해버립니다. 윤정두가 시장을 바꿀 수는 없지만 해석을 해드리고 오늘 같은 날 투매 안 하고 바닥 잘 잡아서 그냥 수익 내는데 누구나 오늘 같은 날 야 이거 가격 반발력에 삼성전자 팔아서 씨젠을 사자? 큰일 날 소리 아주 그냥. 결론적으로는 지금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놓고 보셔야 될 부분은 엔달러 환율 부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엔달러 환율도 어떻게 돼 있어요? 어제 보여드린 그 화면 그대로입니다. 엔화가 엄청난 강세를 띱니까? 안전자산으로의 회귀가 왔어요? 시장이 패닉이에요? 씨알비 차트 말씀드렸죠? 씨알비. 이게 뭐예요? 상품 시장에 대한 차트입니다.
씨알비 차트 맨날 신저점을 깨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유가가 급락한 부분에 대해서도 인정을 하겠지만은 나머지 상품 조정받는 것도 인정을 하겠지만 그럼 안전자산인 금이 엄청난 강세를 쪄서 이 흐름을 방어를 해야지. 방어를 안 하죠. 금이 안전자산인데 그쪽으로 막 쏠리는 현상은 없잖아요. 그럼 유가는 유가 언제부터 그렇게 신경 쓰셨어요? 유가가 지금 어제 오늘만 빠졌나? 그저께만 빠졌어요? 러시아가 감산을 안 한다잖아. 그걸 저한테 얘기하면 어떡해. 유가 하락해 있으면 좋은 거지. 오히려 거꾸로 알아서 우리가 살 방법을 찾아야지. 왜 이런 차트 어디서 보여나 줘요 누가? 씨디에스 프리미엄 차트 보여줘요. 삼십칠까지 올라갔다고 난리 났다고 삼십칠 비피라고 끈 이거 큰일 났다고. 오 년 만기 우리나라의 외평채에 대해서 오 년 만기 외평채에 대한 씨디에스 프리미엄이라는 거예요. 응? 그게 뭐냐면은 오 년 만기 그 상품에 대한 이자율인데 와 저점 대비 어마어마하게 올라와서 칠십일 퍼센트 올라와서 난리가 났대. 난리가 났을까? 볼까요? 난리가 났나? 이게 이천팔 년부터입니다. 그냥 밋밋해요? 보여드려요? 이거 이거 오 년 만기 우리나라의 외평채 채권에 대해서 칠백 비피 가까이 줬단 말이에요. 칠 퍼센트의 이자를 줬다고. 칠 퍼센트에. 지금은 영 점 삼칠 주고 있다고. 근데 이게 폭등했다고 난리야. 영 점 이에서. 에이 진짜 나쁜 사람들, 못된 사람들. 뭘 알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공포감을 줘야지. 그냥 막연한 공포감을 주니까 어떻게 돼요? 어머 나 어떡해. 삼성전자 팔아서 씨젠 살래. 하시지 말라니까. 씨젠은 내내 보여드렸잖아요. 내내 보여드려서 그 수익 내면 되는데 비중을 그 큰 변동성, 우리가 여기가 무슨 뭐 돗대기 시장이에요? 정상적인 투자를 하시고 정상적인 재테크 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러셨잖아. 옆 채널, 옆 티비에서 자꾸 엄한 소리 하니까 우량주 다 팔고 예전 신라젠 같은 종목군들, 윤정두는 신라젠 매매 안 해? 하죠. 거래대금이 일 조씩 터지는데 그 수익 다 내고 나오는데 그냥 그거를 못 빠져나와서 왜? 그냥 꿈 같거든. 육천육백만 주짜리, 예? 육천만 주, 육천육백만 주짜리를 얼마? 십오만 원까지 땡겨버린 거예요. 그죠? 시가총액 십 조까지. 매출이 오십억, 칠십억짜리를 시가총액 십 조로 만들어놨어. 그 거품이 다 빠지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때 대주주가 팔아먹었으면 지금 다시 사야지. 안 사잖아. 그때 팔았으면 지금, 그 당시에 십 퍼센트 팔았으면 지금 백 퍼센트 지분 다 확보할 수 있어. 안 사잖아. 십 퍼센트도 안 돼, 대주주 지분이. 근데 그거를, 오, 지금 장에, 오, 안 되니까, 오, 지금 장에 삼성전자 팔아서 시가총액이 요렇게 쪼그라들어 있는 신라젠 사서 되겠냐고. 예?
그런 종목군들 다 날려버리고 이렇게 교육받아서 좋은 종목 위주로, 이게 뭐예요? 시가총액 일조 이상짜리 종목에서 상승률 상위 종목인데 부광약품 같은 종목 좋아서 사는 게 아니라 이슈죠. 이슈가 불거져서 움직이고 거래량이 터지면, 제약바이오 싫어하는 윤정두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약바이오 싫어하는 윤정두가 순환성으로 돈다. 그러니 제약바이오가 다 간다 생각하지 말고 재료가 노출돼 있거나 심리적으로 불거지는 이런 종목에 대해서 들어갈 수 있다. 에코프로비엠 이월부터 해서 내내 말씀 안 드렸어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종목, 삼성전기 디비아이텍 삼월 달에 파스경제티비에서 일 년 만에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고 주식 투시경에서 그냥 교육 자료로 상승 잉태형입니다. 여러분들 주봉상의 이 흐름 어떻게 할 겁니까? 결국은 상승 잉태형입니다. 주봉상의 흐름입니다. 근데 이번 시장에서 와장창 다 박살났어요. 그죠? 근데 가장 먼저 돌리는 게 이 두 종목이란 말이에요. 왜? 아이티가 그렇게 강하다는 겁니다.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결론적으로 보시면 부광약품 일봉 차트, 우와, 매직 시그널이 이미 여기서부터 떠 있었네. 그리고 나서 초대량 거래량 터지고 하루에 거래대금 천억 이상 터지고 장대 양봉이 나와줬네. 근데 장중에 꺾여져 있었던 음봉에서 편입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주봉 기준에서 우와 장악형 떴네. 상승 장악형 떴네. 장악 확인형 떴네. 거래량 초대량으로 터졌네. 이걸 못 잡아요. 그러니까 교육받으셔야죠. 어떻게 노란톡 국민톡 빨리 문자 보내서 자료 주세요. 노란톡 국민톡 윤정두 검색해서 빨리 오셔서 이런 거 이런 거 좀 월봉 이런 거 어? 잡아낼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종목 이런 데서 와 수익 내고 매직 시그널 꺾였을 때 차익 실현 좀 하고 장악형이 떴네. 그게 뭔지도 모르면 안 돼요. 캔들에 장악형이 떴단 말이에요. 어떻게 할 건데. 오늘 같은 날 절반 돌릴 때 거래량이 터져 있으면 오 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이 터져 있으면 매직 시그널 곧 돌리겠구나. 편입의 기준을 잡을 수 있겠구나. 시가총액 조 단위의 종목인데 이걸 왜, 왜 교육받고 매매를 못 하시냐고. 그대로의 흐름이잖아요. 그대로의 흐름. 거래대금과 거래량, 캔들의 장악형의 흐름. 장악형 이후에 우와 갭의 흐름. 이거 교육 받으셔야죠. 지금 원래는 원래는 교육해드릴 시간인데 시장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시황해드려야 돼, 종목해드려야 돼. 그러다 보니까 교육은 온라인상에서 윤정두 잠도 못 자고 그냥 맨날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해드리잖아요. 노란톡 국민톡 안 오실 거예요? 교육 오늘 안 받으실 거예요? 교육 받으십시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 이게 뭐예요? 어? 디비하이텍, 삼성전기, 주봉상의 흐름 아닙니까 이게? 어? 주봉상의 흐름, 주봉상의 흐름. 이 주봉상의 흐름과 월봉상의 흐름을 전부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리고 기울기가 안 꺼져 있으니까 긍정적입니다 해서 다 삼성전기, 디비하이텍, 디비하이텍, 삼성전기 전부 똑같은 시점에 똑같이 오픈해드린 거 아니에요? 교육 다 해드린 거 아니에요? 이걸 왜 못 잡냐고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해요? Dragonfly 떴네. 시장 영향에서 잉태형에서 깨졌지만 dragonfly 떴네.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장악형 떴네. 어떻게 할 거냐고. 교육 안 받으실 거예요? 교육 받으시란 말이에요. 지금 시간 없기 때문에 계속 넘어갑니다. 어제도 이 교육을 못 해드렸어. 빨리 넘어갈게요. 맨 뒷부분에 종목까지 있어. 이 캔들 교육 오늘 온라인상에서 다 해드릴 겁니다. 이거 원래 스페셜로 원래 우리가 지금 배우고 해야 되는데 지금 못 배우잖아. 아까 보신 장악형 떴죠. 예? 잉태 확인형 뜨죠. 그런 흐름 속에서 샛별형 뜨죠. 이거 뜨면서 네패스 같은 종목 폭등 나오잖아요. 이거 교육 안 받으실 거예요? 이 자료 안 받으실, 이거 다 가려버릴 거야. 이 자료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삼십 년 된 노하우, 윤정두 삼십삼 년 주식 노하우가 다 담겨 있는 자료잖아요. 이거 받으시라고 빨리 문자 보내셔서 자료 주세요. 노란톡 국민톡 오셔서 이 자료 주세요. 이 자료 배워서 내가 진짜 고점 차익 실현하고 저점에서 엄청나게 잘 매수해서 대처할 거예요. 망치형 떴네. 별 세 개짜리 패턴이네. 어떻게 합니까? 이 종목을, 이 종목을, 이 종목을 여기서 돌려버리면 얘는 다시 갭상승의 흐름이 나와서 이거 월봉 차트거든요. 어마어마한 종목이 될 것 같은데 교육을 통해서 이런 종목들 잡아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저 윤정두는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 막 뛰어가서 온라인상에서 교육해드릴 거예요. 빨리 국민톡 노란톡으로 오십시오. 주식투시경의 윤정두였습니다.